유정복 시장은 인천 상륙작전의 역사적 가치 재조명을 위해 내년부터 기념사업을 확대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인천 시민단체는 인천이 전쟁의 상징도시로만 만들어질 우려가 있다며 반대 입장을 보였습니다. 보도에 장윤아 기자입니다.
육이오 한국전쟁의 전세를 바꾼 인천 상륙작전. 유정복 인천시장은 인천 상륙작전의 역사적 가치를 재조명하기 위해 기념사업을 대규모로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내년부터 기념주간을 정하고 이천이십오 년엔 인천 상륙작전을 국가적 국제행사로 개최하겠다는 취지입니다. 앞서 지난 십일월 유 시장은 유럽으로 해외 출장을 떠나 프랑스 노르망디 상륙작전 현장을 방문하는 등 상륙작전 기념행사에 많은 관심을 기울였습니다.
우리 인천도 인천상륙작전이 얼마나 세계 전쟁사에 빛나는 승전의 역사인가. 그리고 이것을 우리가 전 세계에 제대로 알리고 우리 국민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제대로 인식하고 또 가치를 재발견하는 사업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인천 지역 시민단체는 인천시의 상륙작전 기념행사 확대에 반대하고 있습니다. 인천 상륙작전에 적지 않은 사상자가 발생했기 때문에 기념행사 확대는 인천이 전쟁과 분단의 상징 도시로 만들어질 뿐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전쟁의 역사가 국제 정치와 관련 있는 만큼 다소 신중할 필요가 있다는 입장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지금 국제정세나 남북관계가 굉장히 불안한 상태에서 어, 인천 상륙작전이라는 것을 대규모 전, 전시, 전시, 전쟁 관련된 행사를 대규모 한다고 하면은 뭐 대중국 관계라든지 남북 관계에 어, 좋지 않은 영향을 이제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 예산을 확대해가지고 어, 사업을 확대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고 보는 겁니다.
인천시가 상륙작전과 관련한 내년 예산을 국비와 시비를 포함해 삼십삼억 원으로 올린 가운데 인천 시민단체는 인천시의회가 관련 예산 전액 삭감할 것을 촉구하면서 잡음은 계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NIB 뉴스 장윤아입니다.